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아멘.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우리는 가장 큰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 마음속에 예수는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불신앙과 죄와 사탄 흑암 권세를 깨트리시는 참된 왕이십니다. 이 왕의 패가 항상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돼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는 나의 왕이십니다. 모든 불신앙과 죄, 사탄의 세력을 깨트리시고 만물을 복종케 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예수는 나의 왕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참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왕으로 모시는 참된 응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어질 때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사탄은 결박되어지고 죄저주 재앙의 세력은 박살나고 우리는 이기고 또 이기는 응답을 반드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으면서 중보 기도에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참된 중보 기도를 명령하고 계십니다. 무슨 명령입니까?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그래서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서 명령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이게 진짜 중복기도입니다. 중복기도 중에서 처음 시작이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나와 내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울면서 기도해가지고 자녀들이 예수 백성 되어지고 자녀들이 하나님 나라 축복을 누리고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기도하자? 어떻게 기도하자? 울면서 기도하자. 생전 기도해도 눈물 한 방울도 없어요. 예수님은 참말로 우리를 위해서 중복 기도하실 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시는데 우리는 무슨 배짱인지 무슨 배짱인지 눈물 한 방울도 없어요. 정말 나와 내 자녀들이, 우리 가정 가문이 이 불신앙과 죄와 사탄의 세력에 매여가지고 이 멸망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천하태평이에요. 천하태평. 참 이게 애 같아요. 자녀들이 앞에서 번이 이 세상 문화에 이끌려가지고 이 사단에 끌려가는데, 아이 그때 잠이 옵니까? 그때 진짜 애통하며 기도해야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그래서 오늘 아침 기도 제목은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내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진짜 자녀들을 위해서 거기 여인들이 나온 것처럼 가슴을 치면서 애통하고 슬피 우는 이런 중복 기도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중복 기도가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야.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그래서 정말 중복 기도할 때 내 영혼의 광채가 꽉 빛나고 자녀들의 영혼의 광채가 빛나는 영적 환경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보좌의 축복이라니까요. 하늘 보좌에 진짜 중보기도 할 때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지고요. 이사야 육 장 말씀에도 그 이사야가 그 보좌를 바라보니까요, 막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영광과 은혜가 가득해가지고 이사야가 그 영광을 보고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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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게 얼마나 영광스럽고 행복합니까? 그 가운데 자녀들이 있고 그 가운데 내가 내가 그 보좌의 축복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게요. 이사야가 그 모습을 보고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그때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소서. 근데 하나님의 결론은 너 말고 렘넌트가 살아나야 된다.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다 베임을 받을지라도 그루터기는 살아있는 것 같이 렘넌트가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사는 게 중요해요? 렘넌트 사는 게 중요해요? 양심적으로 생각해봐. 내가 지금 영적으로 살아있는 거예요? 아니면 렘넌트가 그 영광의 보좌의 빛으로 광채로 살아있는 거예요? 이게 렘넌트 자녀들은 죽든지 말든지 전혀 신경도 안 써요. 하나님은 너 말고 너 말고 렘넌트가 살아야 된다. 너 말고 너희 자녀들이 살아나야 된다. 너 말고 너 말고 그 자녀들의 영광의 보좌를 바라보고 멋있게 승리해야 된다. 아멘. 진짜로 우리가 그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가슴을 치며 울고 있는 그 여자들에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진짜 자녀를 위해서 울면서 기도해 봤습니까? 자녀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애통하면서 자녀들이 이 하늘 보좌의 영광의 축복에 들어가기 위해서 진짜 기도해 봤냐 이거예요. 이게요. 너무 형식적이에요. 너무 껍데기예요, 껍데기. 너 말고 렘넌트가 살아야 된다. 너 말고 자녀들이 살아나야 된다. 자녀들 죽든지 말든지 응답 받든지 말든지 자녀들에게 말씀이 성취되든지 말든지 가만히 놔둬버려요, 그냥. 그러면 그 자녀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자녀들이 혼동, 공허, 흑암 문에 빠져가지고 미래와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이십팔 절 다시 읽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아멘. 이십구 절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예, 잘못하면 자녀들이 원수가 돼버리고요. 자녀들이 진짜 복이 아니고 자녀들이 저주 재앙이 돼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참 애통하는 마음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잉태하지 못한 이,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런데 그 자녀들이 그 렘넌트가 참된 응답과 축복을 받지 못하면 삼십 절 읽습니다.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이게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산들을 대하여서 우리 위에 무너져라. 산들이 무너져서 우리를 덮어버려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이게 자녀들의 미래가 산들이 무너졌고 자녀들을 다 덮어버린다니까요.
그게 이 세상 문화예요. 그런데 우리는 천하태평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녀를 위해서 중복기도하고 중복기도에 놀라운 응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 이 로데라는 아이가 그 응답받고 문이 열려서 나오는 베드로를 보고 베드로라 하는데, 사람들은 그 소녀를 보고 네가 미쳤다. 진짜로 우리도 한번 복음에 미쳤다 할 정도로요, 기도에 미쳤다 할 정도로 그렇게 한번 기도해 봐야 돼요. 그게 일심 전심 지속입니다. 이게 그냥 기도 한번 하고 말만 말고 대강대강 그렇게 넘어갖고는 이 불신앙과 죄와 사탄의 세력을 절대 못 이긴다니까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복음에 미치고 기도에 미쳤다 할 정도로 그렇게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짜 한 번씩 그렇게 미치도록 집중해서 한번 기도해 봐야 돼요. 우리의 기도는 미친 기도입니까? 그냥 점잖은 기도입니까? 점잖은 기도는, 점잖단 말은 젊지 않다는 말이에요. 젊지 않다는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이제 늙어 빠졌다 시들어간다고 말이에요. 아직, 아직 젊은데 늙어버렸어요. 그래서 삼십이 절, 삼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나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제비 뽑을세.
사람들은 그거 구경하고 있습니다. 비웃고 있습니다. 네가 정말 하나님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을 구원해라. 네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조롱하고 핍박하는 가운데, 그 가운데 무슨 패가 있어요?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아멘. 진짜 예수를 나의 왕으로 모시고, 예수를 나의 모시고, 진짜 미쳤다 소리 들을 정도로 완전 복음, 완전 기도, 완전 전도의 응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미쳤다 할 정도로 기도할 때에 하늘의 영광, 하늘의 광채가 팍 비춰지면서 영적 환경이 바꿔진다니까요. 내 영혼이 빛이 임하고, 내 영혼에 생기가 임하고, 내 영혼에 진리로 자유하는 모든 응답이 와가지고, 모든 응답이 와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 빛이 우리 마음에 비춰져서 우리 마음에 참 행복과 사랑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사도행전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처럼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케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진짜 기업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우리는 진짜 복음 기업, 전도 기업, 선교 기업의 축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업을 받을 정도로 기도하면 쇠문이 저절로 열리면서 절대 가능의 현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네가 미쳤다 할 정도로요. 미친 응답이 온다니까요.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그러면 그의 천사라.
예수님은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고 즉시 모든 문을 열리고 응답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정말 중복기도에 놀라운 응답, 미쳤다 할 정도로 하늘 문이 열리고 천군 천사가 동원되는 이런 놀라운 기적과 응답과 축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정말 중복기도에 놀라고 또 놀라운 응답으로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미쳤다 할 정도로 큰 응답을 받고 자랑스러운 그리스도 증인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복음에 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선교에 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문이 열리는 응답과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네가 미쳤다 할 정도로 정말 일심전심 지속으로 기도하고 응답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문이 저절로 열리며 복음 경제, 전도 선교 경제의 문이 저절로 열리는 응답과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깜짝 놀라는 응답과 능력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